스튜디오 촬영 드레스를 고르러 갑니다. 여기 이제 손예진님이 입으신 베라왕. 두근두근. 어, 제발 예쁜 거 많이 입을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습습입니다. 여러분, 저 내일 스튜디오 촬영 드레스를 고르러 갑니다. 와, 진짜 기대돼요. 어떡해. 내일 가는 샵은 소유 브라이덜인데요. 제가 진짜 옛날부터 나는 결혼을 하게 된다면 꼭 소유 브라이덜에서 드레스를 빌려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소유 브라이덜에서 한국 독점으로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웨딩드레스를 수입하고 있어요. 제가 비비안 웨스트우드 엄청 좋아하잖아요. 또 막 연예인분들 결혼하실 때 보면은 소유에서 엄청 많이 입으시잖아요. 특히나 <gasps> 제가 진짜 감명 깊게 봤던 게 손연재 님이 입으셨던 엘리사브, 제가 여태까지 본 드레스 중에 진짜 제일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gasps> 나도 나중에 결혼을 할 때는 엘리사브의 실크 드레스를 입어야지 이러고 막, 그럼 비비안 웨스트우드도 소유에 있으니까 <gasps> 나는 딱 소유 신부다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웨딩 플래너님들 몇 분 상담하러 다닐 때 엘리사브는 실크 드레스가 많이 안 나오는 브랜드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브랜드들을 몇 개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다른 데서 해야겠다 하고 소유를 아예 빼고 제가 세 군데를 해서 한 군데를 정했어요. 근데 <laughs> 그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그 드레스를 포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면은 딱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대요. 스튜디오 드레스와 본식 드레스를 다른 샵에서 빌리는 거. 비용은 조금 더 많이 들 수 있지만 소유를 촬영 드레스 샵으로 지정을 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소유 브라이덜은 진짜 연예인분들이 진짜 많이 네, 가시는 샵인 것 같고, 그리고 특히나 손예진 배우님도 여기서 베라망 드레스 빌리셨잖아요. <gasps> 너무 예뻤고, 김연아의 엘리사브 드레스, 김하늘의 미라즈 윌링거 드레스, 뭐 너무 많죠? 이번에 컨셉을 세 가지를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촬영 드레스를 세 벌을 빌리기로 예정이 돼 있는데 아 진짜 고민돼요. 그 웨딩 플래너님께서 아, 여러 가지 캡처해오면 좋다고 해가지고 여러 개 캡처를 했는데 아 이게 좀 기준이 애매모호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함께 먼저 일단 얘기하면서 골라볼게요. 세 가지 드레스를 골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저는 무조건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 때문에 가는 거니까, 그래서 비비안 웨스트우드 웨딩 드레스 중에서 골라놓은 게 요 드레스랑 요 드레스 보니까 비비안 웨스트우드 촬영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슬림 핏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슬림 핏은 비비안 웨스트우드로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 웨딩 드레스 찍을, 입을 때 같이 하려고 이제 이걸 준비했는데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던 거고 요거랑 이제 슬림 드레스랑 매치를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거랑 같이 아마 촬영할 수 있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슬림 드레스를 고르지 않을까 합니다. 이거 아니면 뭐 요렇게 볼드한 것도 있고요. 일단 요걸 다 가져가서 플래너님이랑 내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제가 지안 바티스타 발리 스타일이 좋아요. 캉캉 이런 치마도 좋아하고 소재감에서 좀 특별하잖아요. 뭔가, 뭔가 막 붙어있기보다 이렇게 팍 퍼지는 느낌? 그런 풍성 드레스는 막 꽃무늬보다는 저는 그런 지안 바스티, 바티스타 발리처럼 좀 특이한 컨셉으로 입고 싶어요. 근데 이게 약간 추가금이 있다는 소리 들었거든요. 추가금이 있으면은 최대한 추가금은 방어를 해보는 걸로. <laughs> 제가 이미 두 군데를 예약을 했기 때문에 웨딩드레스 샵을 최대한 어, 추가금이 <laughs> 없는 걸로 하고 싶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좀 특이한 그런 웨딩드레스 아니면 halter neck을 저는 꼭 입고 싶습니다. 저 진짜 너무 떨려요. <laughs> 내일 이제 가기 전에 이렇게 정리한다고 찍어봤는데 이제 내일도 제가 열심히 찍어볼게요. 자고 일어났더니 벌써 샵에 왔네요. 메이크업을 안 받으면은 그 느낌을 정확히 못 본다고 저희 플래너님이 꼭 화장을 예쁘게 받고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맨날 다니는 밈에 왔습니다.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늘 입술 색깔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제가 오늘 피팅할 곳은 베라왕 룸이라고 이렇게 베라왕 드레스가 걸려있고 뒤쪽에도 이렇게 드레스가 많이 걸려있어요. 요게 이제 손예진님이 입으신 베라왕 드레스. 이거 진짜 많이 보고 와가지고 <laughs> 내가 원하는 거가 확실해. <laughs> 아니 여기 이 로브가 진짜 예뻐요. 사고 싶어. 너무 예뻐. 두근두근. 여기는 이렇게 헤어 장식, 음, 헤어 장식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입어본 드레스는 모니크 릴리에의 실크 드레스였는데요. 아니, 다들 <laughs> 찍는 데만 여념이고 예쁘다고 안 해줘. 제가 이 드레스는 캡처를 해갔었거든요. 근데 보시자마자 이제 플래너님께서 아, 이거는 꼭 입어봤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처음으로 딱 입어봤는데 저도 입자마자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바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건 무조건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드레스입니다.
너무 잘 어울린다.
요거는 백 퍼센트 실크로 만들어진 드레스라고 해요. 그래서 이 실크 표현감이 약간 여신처럼 차르르 흐르는 느낌? 근데 이게 실크가 광택감이 없는 실크여가지고 너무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는 진짜 약간 그리스에서 온 것 같은 그런 여신 같은 느낌? 근데 또 여신 같은 느낌이었으면 조금 아쉬웠을 수 있는데 이 목 부분에 이렇게 큰 꽃 모티브가 있어가지고 또 특히나 여기 가운데 부분에는 노란 색깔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너무 발랄하면서도 예쁘더라고요. 소유 신부님들은 이거 이 부 드레스로 입어도 진짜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보는 거랑 다르게 입으니까 훨씬 예뻤던 드레스였고요. 특히나 이 드레스에서 마음에 들었던 게 앞부분이 이렇게 halter neck으로 된 대신에 뒷부분이 엄청 과감해요. 그래서 뒤에 등을 보시면은 이렇게 길다란 끈으로 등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진짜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진짜 요거는 진짜 만장일치로 너무 예쁘다고 해서 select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입어본 드레스는 바로 제가 진짜 진짜 기대를 많이 했었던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드레스였는데요. 이 드레스는 아마 바바라 팔빈이 결혼식 때 입어가지고 되게 화제가 된 그 드레스였어요. 그래서 저도 비비안에서 고른다면 이 드레스를 고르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걸 보여달라고 말씀을 드려서 입어봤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사실 비비안 웨스트우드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집에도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옷도 진짜 많고 액세서리도 진짜 많고 하다 보니까 비비안 웨스트우드 여사가 추구했던 그런 미적 감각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되게 그 여성의 몸을 굉장히 부각시키는 걸 좋아해요. 여성의 그 바디라인을 부각시키는 걸 좋아해서 드레스나 이런 탑을 만들, 만들 때도 이렇게 허리 부분에 코르셋을 넣는 그 판을 꼭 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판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허리가 진짜 얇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아, 요거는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꽉 조이는 옷이다 보니까 가슴 부분이 너무 부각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일단 하나만 더 입어보자 하고 다른 드레스를 골랐습니다. 일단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그냥 말해 뭐해요. 이 차르르 떨어지는 거랑 drape랑 진짜 환상적이었어. 특히나 제가 이 목걸이를 가져갔는데 이 목걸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거는 또 특이했던 게 이렇게 드레스만 입어서 표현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세틴 장갑도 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본 이런 그 웨딩 베일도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또 연출할 수 있는 게 매력이었던 것 같은 드레스였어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사실 지금까지도 아, 이걸 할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것보다 더 예쁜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드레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살짝 보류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입어봤던 드레스는요. 아, 요거는 추천을 해주셨던 드레스였는데 이게 다니엘 프랑켈이라는 브랜드의 드레스였어요. 신상이라고 하시면서 너무 예쁘다고 하시면서 입혀주셨는데 이렇게 몸통 부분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서 바디 라인을 조금 더 강조를 할 수 있는 그런 드레스였는데, 제가 다니엘 프랑켈 디자인은 너무 몸매를 보정해주지 못하고 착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저는 별로 안 입고 싶어요 했던 브랜드지만 드레스샵 선생님께서 이제 아, 이거는 그래도 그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또 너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예뻐서 꼭 입어봤으면 좋겠다 안 하더라도, 그래서 한번 입어봤는데 이 바디 라인을 잡아주는 느낌은 너무 좋았거든요. 그리고 팔 부분에 이렇게 레이스로 된 이 장갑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살짝 흔들렸지만 좀 아쉬웠던 게 제가 키가 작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밑단이 조금 아쉬웠다? 어, 요것도 약간 여신 같은 느낌이 있긴 했어. 근데 이거와 일 번 드레스를 비교했을 때 저한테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게 일 번 드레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삼 번 드레스는 아쉽지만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키가 좀 크신 분들이 입으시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네 번째로 골라갔던 게 오우마 브라이덜의 캉캉 드레스였는데요. 만약에 풍성한 걸 입는다면 약간 캉캉을 입고 싶다 했잖아요, 어제. 근데 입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었지만 이런 날리는 타입의 튤 소재가 저한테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사람이 작은데 좀 튤은 과장돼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과장돼 있는데 약간 옷에 갇혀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조금 드레스가 크고 좀 몸매를 다 가려버리고 이런 아쉬움이 있었다. 그래도 입어본 것만으로 만족을 했습니다. 되게 새하얀 색이어가지고 또 색다른 매력이 있었는데 다른 드레스들이 진짜 너무 예뻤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다들 반응이 음, 예쁘다 요 정도였기 <laughs> 때문에 요것도 이제 보류를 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입어봤던 드레스가 다니엘 프랑켈의 풍성 드레스였습니다. 일단 저는 첫 번째 입어봤던 그 슬림 드레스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는 무조건 비비안 웨스트우드를 입을 예정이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풍성한 드레스 위주로 봤는데요. 이 드레스는 저희 플래너님께서 제가 약간 유니크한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추천을 해주셨는데 입었을 때 진짜 유니크한 거예요.
옷이 약간 이게 유니크하니까.
이 소재 자체도 너무 예뻤고 이렇게 그 재봉 라인이 드러나가지고 되게 특이하게 돼 있었는데 이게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조금 아쉬웠던 점이 제가 개인적으로 제 몸에 비해서 조금 드레스가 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옷 자체가 바디 라인 쉐입을 살려주기보다는 좀 감성적으로 좀 흐르는 느낌을 연출해주는 옷이기 때문에 허리 부분이 이렇게 허리 부분을 타이트하게 잡는다고 해도 안감을 타이트하게 잡을 뿐이지 겉감은 좀 풍성하게 잡혀있는 허리 라인이어가지고 저는 허리를 이렇게 쪽 하고 잡았을 때 되게 몸 라인이 예뻐 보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드레스는 이 허리 부분이 조금 어색했고 가슴 부분이 이렇게 되게 특이하게 포인트가 있었는데 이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내 몸에 비해서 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도 선택을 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 소재 자체가 타프타 실크? 제가 타프타 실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또 약간 스튜디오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되게 예뻤지만 허리 라인이 특, 딱 보시면은 아까 봤던 그런 비비안 웨스트우드 비교했을 때 확실히 약간 좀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요거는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입어봤던 옷은 바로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두 번째 실크 드레스였는데요. 이거는 그냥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드레스잖아요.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그 오프숄더는 그냥 레전드잖아요. 저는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그 패션 정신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입자마자 아, 요거다 하고 요게 조금 더 제 몸을 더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 오프숄더가 조금 더 잡아주고 좀 가슴이 조금 더 덜 노출되는 것 같아서 다들 첫 번째 비비안보다 두 번째 요 비비안이 훨씬 예쁘다고 해가지고 어, 저도 어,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서 요거를 선택했습니다.
이게 더 좋으시고 이게 더 핏돼요, 느낌이.
이 첫 번째 드레스랑 두 번째 드레스 차이가 있다면은 두 번째 드레스가 소재 자체가 좀 더 얇아가지고 좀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 첫 번째 비비안 웨스트우드 드레스는 좀 더 광택감이 돌면서 앞쪽에 그 소재감이 좀 더 빳빳했기 때문에 앞쪽에 그 코르셋 부분이 조금 더 부각이 됐던 것 같고, 두 번째로 입었었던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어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드레스들이나 원피스들 코르셋 앞판을 쓰기 때문에 이게 약간 갑옷 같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뻐 보이는데 어, 아무래도 첫 번째 거보다 두 번째 게 조금 더 무난하고 제 몸에도 좀 커 보이지 않고 너무 타이트해 보이지 않고 딱 그 사이즈 자체가 맞는 느낌이지 않았나 해서 두 번째 슬림 드레스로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드레스를 골랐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두 개 더 입어봤는데요. 일곱 번째로 입어본 드레스는요, 제가 캡처한 드레스인데 엘리 소포클리라는 브랜드의 드레스였습니다. 이 드레스의 포인트는 일단 타프타 실크의 기본 드레스에 이 팔 부분에 엄청난 포인트가 있는 그런 드레스였습니다. 요거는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 화보 사진으로 봤을 때 너무 유니크해가지고 아, 요런 좀 유니크한 드레스를 입어봐도 괜찮지 않을까? 스튜디오에 충분히 어울리지 않을까? 라고 해서 캡처를 해갔는데 그 샵에서는 아, 이거 어, 마음에 드실지 안 드실지 잘 모르겠다고 확신이 없다 <laughs> 하시는데 저랑 이제 플래너님은 아, 한번 입어보겠다 해가지고 어, 한번 입어봤거든요. 어, 근데 입었는데 제가 예쁜데? 어, 뭔가 어, 뭐지 싶은 거예요. 좀 특이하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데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어, 살짝 고민됐는데 그래도 제가 타프타 실크 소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타프타 이렇게 구김이 있는 그 소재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리고 팔 부분도 뗄 수도 있고 또 붙일 수도 있고 해가지고 활용도가 좀 높다고 생각이 됐었고, 그리고 또 특이했던 게 이 탑 드레스가 그냥 탑 드레스가 아니에요. 이 가슴 부분만 특별하게 조금 더 볼륨 있게 살짝 들려 있거든요. 근데 요게 진짜 유니크한 포인트더라고요. 가슴을 이렇게 답답하게 꽉 누르는 느낌이 아니라 가슴을 약간 담아주는 느낌? 그래서 요게 좀 유니크해가지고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풍성 드레스 중에서는 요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살짝 긴가민가 했어, 사실 처음에 입었을 때는. 그래서 하나를 더 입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입어봤던 드레스는 모니크 릴리에의 레이스 드레스였습니다. 제가 레이스는 사실 좀 하, 너무 클래식한 것 같아가지고 안 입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뭐 필터가 씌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 레이스, 고전적인 그 레이스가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제 소원이다, 한 번만 입어보고 싶어요 해서 모니크 릴리의 드레스를 입어봤습니다. 긴팔 레이스 소재였고요. 영국 왕실에서 입을 것 같은 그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그런 느낌이 너무 나서 진짜 예뻤습니다. 근데 사실 예뻤는데 살짝 내가 생각한 거랑은 달랐다? 아, 저에게는 조금 어울리지 않았다. 조금 아쉬웠던 게 이 목 부분이 살짝 떠요. 어, 영상에서는 안 그래 보이지만 제가 목이 살짝 좀 키에 비해 길고 얇은 편이어가지고 이 목 부분이 살짝 이게 뜨는데 요게 제 목을 이렇게 막 얇아 보이게 한다기보다는 제 원래 목보다 살짝 더 두꺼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고 가슴 부분도 살짝 요 드레스 자체가 막 타이트하게 잡히는 드레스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부해 보였다? 그래서 너무 예뻤지만 이제 아쉽게 보내주게 됐습니다. 요거는 특히나 진짜 너무 우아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클래식한 그런 웨딩 촬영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베일씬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베일을 덮고 이렇게 있는 그 모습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베일씬이 저의 로망이었단 말이에요. 며칠 동안. 근데 저에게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아쉽지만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이 드레스가 자기한테 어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상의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는 그 스튜디오의 감성과 또 그 작가님의 사진 감성에 맞는 그런 드레스를 골라가야 정말 입이 안 다물어질 정도의 그런 작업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 플래너님도 아, 이것도 너무 고전적이고 클래식하고 너무 예쁘지만 이 전에 입었던 게 조금 더 유니크하고 세련된 느낌이 있어서 아이브랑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아, 그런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요거 말고 이제 금방 입어봤던 그 드레스를 선택하게 됐는데, 근데 요거를 이제 휴대폰으로 찍고 카메라로 찍은 걸 보는데 <gasps> 얼굴이 진짜 이만해 보이는 거야. 어깨가 요만해 보이니까. 그래가지고 엄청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심지어 제가 남자친구한테 오빠는 무슨 드레스가 제일 예뻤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요 드레스가 제일 예뻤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드레스를 여덟 벌이나 입어봤는데 진짜 다 너무 예뻐가지고 아, 본식도 소유해서 할 걸 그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이제 또 본식은 또 어마어마하게 예쁜 드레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영상도 이제 때가 되면 가져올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어느 드레스가 제일 예쁘셨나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다 진짜 너무 예뻤는데 그 첫 번째 드레스, 꽃 모티브 그 드레스가 진짜 너무 너무너무 예뻤어요. 요거는 진짜 돈 주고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저랑 제일 잘 어울렸던 것 같은 드레스도 골라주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사람마다 보는 눈이 다르니까. 그 요 드레스를 렌탈을 해서 이제 다음 달에 촬영을 하러 가거든요. 그래서 그 촬영도 제가 열심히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준비하는 거 너무 재밌는데 할 게 진짜 점점 늘어나가지고 이렇게 결혼 준비 과정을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고 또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약간 이 영상 보고 지금 당장 결혼할 생각이 없더라도 어, 나는 어떤 드레스가 잘 어울릴까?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뭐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사랑합니다. 그럼 안녕!